소속 연예인들이 직접 발로 뛰어야 되는 부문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트 중에서도 재무제표 보고 재무제표 주석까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재무제표에 나와 있는 자산이나 매출 등이 각각 어떤 항목에서 나오고 있는지, 어디로부터 돈을 벌고 어디로부터 돈이 나가는지 자세한 세부적인 설명이 주석에 다 나와 있거든요. 어떤 기업을 파느냐에 따라서 주석에서 방점을 두는 포인트가 다르긴 한데, 오늘 보는 기업은 엔터 기업 중 하나고요. 엔터 기업들은 좀 어디에 중점을 두면서 주석을 살펴보는 게 좋은지 좀 그런 거 감 잡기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엔터를 할까 하다가 한번 다트 들어가서 살펴보게 된 기업이 jyp여가지고 jyp를 한번 볼게요. jyp를 사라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다트에다가 jyp 엔터를 검색해보고 이렇게 쭉 나오죠. 이 중에서 연간 보고서 일 년짜리 보고서가 좀 자세히 풀어져 있다 보니까 사업 보고서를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일단 연결 재무제표 들어가서요. 보시면은 처음에 자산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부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본이 나와요. 결국 부채랑 자본을 합친 게 자산인 거죠. 세부 항목은 띄어쓰기 한 칸이 돼 있고 띄어쓰기 두 칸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자산에는 크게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나뉜다. 유동자산이라는 거는 기준은 일 년으로 잡으시면 되고, 일 년 이내 환가가 가능한 자산들을 유동자산이라고 합니다. 일 년 이내 좀 현금화가 빨리빨리 될 수 있는 자산들이 유동자산에 해당되는 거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기타 유동금융자산, 매출채권, 재고자산, 기타 유동자산, 단기 법인세 자산. 그리고 비유동자산은 처분하는데 일 년 이상 걸리는 겁니다. 이걸 다 합친 것들, 그리고 당연히 일 년 이상 걸리는 거는 이제 부동산도 여기 들어가고요. 유형자산, 무형자산 들어가는데 이따 자세히 볼 건데, 유형자산 형태가 있는 거예요. 무형자산은 형태가 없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저작권, 상표권 이런 권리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는 영업권 이런 것들이 무형자산. 유동부채도 일 년 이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만기가 일 년 이내인 것들, 일 년 안에 갚아야 되는 부채들이 유동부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비유동부채는 좀 만기가 더 긴 부채들. 그리고 자본에 대표적으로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이런 거를 좀 많이 체크하는 편이죠. 이렇게 좀 재무제표에서는 자본, 부채 이렇게 보는데, 우리가 보통 손익계산서를 많이 봐요. 이전에 다트 살펴보기에서 손익계산서 보는 법을 간단하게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어디서 돈을 어떻게 버는지는 연결 재무제표 주석 들어가면 좀 자세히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주석을 한번 보려고 한 거거든요. 그래도 큰 틀로 손익계산서에 매출이랑 영업이익, 순이익 어떻게 버는지 대강 감만 한번 잡고 가겠습니다. 십 기, 어, 이천이십사 년 연간 기준이기 때문에 일 년에 육천십칠억 원 정도를 법니다. 작년에는 오천육백억 원 정도 벌었는데 올해는 육천억 원 정도 벌었습니다. 근데 매출 원가는 이거는 요식업에서는 뭐 재료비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매출 원가도 여기서 원재료비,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디폴트 비용들, 그런 건 전기세, 수도료도 사실 고정적으로 나가는 것들이죠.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매출 총이익이 나옵니다. 매출 총이익에서 변동비, 판매비, 관리비까지 빼버리면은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판매비 관리비는 굳이 따지면 변동비에 가깝다라는 거고, 그래서 경기가 위축이 되면 판매비 관리비에는 뭐 마케팅비도 들어가고 또 비정규직 고용 비용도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이걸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판관비가 천이백팔십억 정도 나와서 매출총이익에서 판관비를 빼면 영업이익이 천이백팔십이억 정도 나옵니다. 매출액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영업이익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에서 뺄 거 빼고 더할 거 더하고 하면 당기순이익이 나오는데, 보통은 영업이익보다 당기순이익이 조금 더 적게 나오긴 하죠. 왜냐면 법인세 비용을 빼야 되기 때문이죠. 보통은 이렇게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손익계산서에서는 이 정도만 체크를 해요. 이런 게 네이버에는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정도 나오는데 다트 들어가면 이 영업이익이 어떻게 나온 건지 매출 원가, 뭐 재료비, 인건비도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추가적으로 드는 비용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jyp 같은 경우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출이 꾸준히 늘고 있긴 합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이천이십삼 년에 영업이익이 굉장히 높았는데 거의 천칠백억 원 정도 됐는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 천이백팔십이억 원 정도 나왔다는 거. 이제 앞으로 기대치 같은 거는 또 뭐 네이버나 에프엔가이드 컨센서스 보시면은 예상치가 나와 있긴 해요. 그 예상치까지 다 선반영된 게 지금 주가에 반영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연결 재무제표 주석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석 초반에 보면 줄곧 설명들이 많아요. 저희는 진짜 구체적으로 어디서 돈이 들어오고 어디서 돈이 빠지는지를, 재무제표의 자산은 또 어떻게 구성돼 있는지 그것부터 볼 거기 때문에 큰 번호 오 번부터 보겠습니다. 현금 만 원 있습니다. 사실상 현금이라 하면은 요구불 예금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때그때 바로 입출금 할 수 있는 통장이 요구불 예금이기 때문에 여기에 천팔백삼십사억 현금 거의 이천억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예금 이것도 십일억 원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합쳐가지고 현금만 거의 이천억 원 정도 가지고 있는 거고요. 매출채권, 앞으로 들어올 돈이 더 있냐. 이 매출채권도 크게 봤을 때는 아까 여기 연결 재무상태표로 들어가 보면 여기 유동자산에 들어가요. 유동자산에. 유동자산이 총 삼천육백이십이억 원 정도 있는데 매출채권이 천백칠십사억 원, 약 삼분의 일 정도 있습니다. 매출채권은 일단 당장 돈 받은 건 아니거든요. 거래처랑 계약했을 때 당장 찐 현금으로 받은 건 아니에요. 찐 현금으로 받은 건 이미 현금성 자산으로 들어가 있겠죠. 매출채권은 앞으로 일 년 안으로 받을 수 있는 돈들이에요. 어음이나 수표로 계약이 됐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다 매출채권으로 들어갑니다. 재고자산 역시 다 유동자산 안에 들어갑니다. 이 재고자산도 사실은 일 년 이내에 환가가 가능한 자산들이라는 거. 재고자산에는 원재료도 포함이 될 수 있어요. 어, 뭐 콘서트를 할 때 쓰일 수 있는 설비들, 재료들 이런 거 다 재고자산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칠 번 매출채권. 앞으로 받을 돈이 천백오십육억 정도 있어요. 그리고 미수수익, 아직 돈 못 받은 거예요. 이미 받았었어야 되는 돈을 못 받은 거. 미수금 역시 비슷한 맥락이라 보시면 됩니다. 미수수익이랑 미수금 미세하게 다른 금액의 확정 여부 차이 정도 있는 건데, 네, 두 개 다 아직 못 받은 돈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걸 다 합치면은 결국에는 앞으로 일 년 안에 천백팔십이억 정도를 받을 걸로 예정이 돼 있는 거고요. 그리고 손실 충당금, 이건 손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는 이 위에 소기에서 밑에 소기에 빼는 겁니다. 괄호로 돼 있는 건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총 천백칠십사억이 앞으로 받을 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출채권도 상세하게 나누면은 위에 보시면 매출채권 천백오십육억 정도 나오죠. 이거 두 개로 자세히 나눈 건데요. 주석은 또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청구된 매출채권과 계약자산의 차이도 밑에서 서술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둘의 차이를 이렇게 쭉 읽어봤을 때 차이를 찾아보면 매출채권은 고객한테 청구를 한 겁니다. 네, 돈 내놔 하고 청구한 거예요. 그래서 돈 내놔 했는데 아직 고객이 뭐 어쩔 수 없이 못 갚는 이런 게 아니고 일단 조금씩 돈을 받기 시작은 한 거일 수 있어요. 뭐 이제 열두 달에 걸쳐 돈을 받는데 한두 달은 이미 받기 시작한 걸 수 있어요. 왜냐면 청구는 했으니까. 근데 계약자산은 돈 받을 권리는 있는데 아직 돈 내놔 하진 않은 거예요. 조만간 돈 내놔 하겠죠. 청구된 매출채권 사백구십팔억 이미 돈 내놔 한 거, 그리고 계약자산 육백오십팔억 이 정도 나오고요. 또 쭉쭉쭉 내려보면은 투자 부동산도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총 합쳐가지고 육천사백구십오만 원을 투자하고 있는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투자하고 있는 부동산인 거예요. 본인의 전체 부동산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유형자산 보면 유형자산은 형태가 있는 자산들이라서 토지 건물 같은 부동산이랑 비품, 차량 운반구, 시설, 기계 같은 설비 같은 것도 유형자산에 들어갑니다. 토지는 취득할 때는 육억 이천팔백만 원에 취득을 한 건데 단위가 천 원이다 보니까 지금은 토지가 백오십사억까지 뛴 거고요. 올해 말 기준으로 백육십억까지도 계산이 됩니다. 또 토지는 감가상각이 안 되니까요. 건물은 취득할 때는 십팔억에 취득을 했는데 지금 백구십팔억까지 올랐습니다. 근데 밑에 보면 이제 감가상각 누계액 이만큼 육십칠억을 또 빼가지고 어, 빼기 전에 올해 말 기준으로는 이백억 조금 넘게 계산이 되는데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육십칠억 빼면은 총 백오십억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건물, 구축물, 비품, 차량, 운반구, 시설장치, 기계장치는 밑에 감가상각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부분을 좀 합치면 감가상각 되는 부분이 백오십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전체 여기 소개로는 천오백오십이억 정도가 전체 유형 자산으로 잡혀요. 여기서 백오십억 빼면은 천사백억 정도가 전체 유형 자산입니다. 대신 여기서 이제 건설 중인 자산 팔백삼십오억, 네, 사용권 자산 백이십사억. 이 부분은 감가상각이 안 되죠. 이 사용권 자산은 임대료 받아먹는 자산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고 쭉 내려서 뭐 리스부채 잠깐 설명하고 가면은 리스부채는 자동차 리스만 생각하지 마시고 음향장비도 리스를 하거든요. 음향장비 빌렸을 때 아직 금액을 다 지급하지 않은 부분은 리스부채로 잡히게 되고요. 단기 말로 했을 때 구십오억 정도 잡힙니다. 유동부채 일 년 안에 음향장비 갚는데 사십일억은 부채를 갚을 예정입니다. 비유동은 일 년이 만기가 아니기 때문에 더 넉넉히 갚아도 되는 부채여서 오십사억 정도 됩니다. 이제 무형자산 볼까요? 무형자산은 권리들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산업재산권 같은 거는 아이피 저작권 같은 거 들어가고요. 음, 영업권은 프랜차이즈로 따지면 프랜차이즈의 간판, 네임밸류 사용권이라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네임밸류 사용권들을 다 무형자산에 넣습니다. jyp의 전속계약금은 팔십구억 정도 나와요. 대략 구십억이니까 뭐 구 년 전속 계약을 했다 그러면은 일 년에 jyp가 계약금으로만 한 십억씩 나가게 되는 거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계약이 만료되고 있는 기간 일 년마다 뭐 십억씩 상각이 된다 하면은 지금 뭐 사십구억 정도가 상각이 됐네요. 전속계약금에 한 반 정도가 상각이 돼가지고 기말 기준으로 또 전속계약금이 사십칠억 정도가 여기서 줘야 되는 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형자산, 자산이기 때문에 jyp가 줘야 되는 돈도 있는 거예요. 자산은 부채도 합친 거기 때문에 전속계약금이기 때문에 한 연예인이 이 jyp랑만 평균 여기서 구 년 동안 전속계약한다고 할 때 jyp는 음, 일 년마다 평균 연예인들한테 jyp가 십억씩 지불해야 되는 꼴이 되는 거죠. 이 산업재산권에는 상표권도 들어갑니다. 실용신안권, 특허권 다 산업재산권에 들어갑니다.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 크게는 이렇게 컨텐츠 매출과 용역 매출, 뭐 콘서트 매출, 그러니까 직접 여기 소속 연예인들이 직접 발로 뛰어야 되는 부문은 용역 매출, 콘서트 매출 같은 건 용역 매출에 들어가죠. 근데 연예인들이 직접 발로 뛰지 않는 부분들은 음반 및 컨텐츠 매출로, 네, 그래서 뭐 반복 재생, 앨범 판매량, 디지털 컨텐츠, 뮤비 판매량, 굿즈 이런 거 매출 등은 음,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 용역 매출, 뭐 콘서트 매출 같은 게 천백억 정도 나오면은 음반 및 컨텐츠 매출 대충 사천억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매출 원가, 소속 연예인들이 직접 발로 뛰어야 되는 용역 매출 원가가 정말 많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되게 효율이 좋은 거는 음반 및 컨텐츠 매출이 매출은 많이 들어오는데 원가, 재료비 같은 고정비 같은 걸로는 천육백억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이게 잘 되면 되게 저비용으로 고농도의 결과를 뽑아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급여도 나옵니다. 네, 급여로만 올해 삼백삼십팔억을 썼어요. 상여금도 진짜 많이 썼네요. 이백육십일억을 썼습니다. 총 급여로만 육백억 넘게 썼습니다. 네, 작년에는 급여로만 오백칠십팔억 썼고요. 어, 그리고 이제 판매비 관리비 좀 변동될 수 있는 부분들, 판매비 관리비 여기 쭉 나와 있는데 급여랑 상여금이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네, 뭐 신인 개발비, 신곡 개발비도 있는데 그렇게 많이 차지하진 않죠. 광고 선전비, 뭐 마케팅비로도 십일억 정도, 칠십억 정도 쓴다. 연결 재무제표이기 때문에 자회사 사법인 출자 현황에 있는 그 자회사에 해당되는 재무도 여기 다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금융 수익으로는 작년에는 금융 수익으로 마이너스가 났어요. 근데 이번에 순 금융 수익이 팔십구억 정도, 약 백억 가까이 또 금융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도 또 자세히 매출과 매출 원가, 판관비, 좀 엔터테인먼트, 음악 출판업, 유통 판매업에서 얼마나 나오는지가 분류가 돼 있는데 엔터테인먼트에서 대부분 매출이 나오긴 합니다. 엔터테인먼트 자체의 매출은 오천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음반 출판, 유통 판매업 쪽에서 천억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역별 매출도 보시면 전체 육천억 원에서 국내에서 이천오백육십억 원이 나와요. 해외에선 더 많이 나오죠. 삼천사백오십칠억 원이 나오죠. jyp가 해외 활동을 많이 하는 이유가 이 수치에서 딱 보이네요.
주요 고객에 대한 정보, 고객 일에 대한 정보만 이렇게 풀긴 했는데 고객 일에 해당되는 부분이 팔백구십억의 매출을 가져다 줍니다. 거의 천억에 가까운 매출을 이 고객 일에서 오게 되는데 어, 전기에는 육백십이억 정도의 매출을 가져다 주는 고객이 거의 이번에는 구백억 가까운 매출을 고객 일이 가져다 줍니다. 참 이 고객 일이 어딜지. 이렇게 해서 주석, 연결 재무제표 주석은 거의 다 보게 됐고요. 어, 특히나 좀 의미 있었던 거는 음반 및 컨텐츠 매출이 콘서트 매출의 두 배 이상 나온다는 거에서 전체 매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 음반 및 컨텐츠 매출에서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안정적인 매출인 거죠. 콘서트는 뭐 덜 잡힐 수도 있고 더 잡힐 수도 있는데 음반 및 컨텐츠 매출은 좀 더 안정적으로 고정 수입이 확보되는 거라는 거에서 엔터 사업으로서의 건전성이 좀 더 우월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긴 합니다. 또 오늘은 다트에서 특히나 엔터 기업의 재무제표 주석에서 이것만큼은 꼭 체크하면 좋을 것 같다 하는 부분들 개괄적으로 다뤄본 거고요. 어, 다음번에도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한 재무제표 주석 살펴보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기업 분석에 관한 꿀정보, 꿀팁들 컨텐츠는 꾸준히 업로드되니까 구독해주시고 다음에 컨텐츠들도 이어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